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몸은 잠시 머무는 집과 같다. 언젠가 떠나야 할 집에 너무 많은 것을 쌓아두지 말라. 우리의 몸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. 마치 여행자가 잠시 머무는 집처럼 한시적으로 빌려 쓰는 그릇에 불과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 집에 끝없는 욕망을 쌓고 더 많은 것을 채우려 애쓰며 마치 영원히 머무를 것처럼 집착합니다. 그러나 떠날 때는 그 어떤 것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. 재물도, 명예도, 육체마저도 남겨둔 채 우리는 홀로 길을 가야 합니다. 진정 필요한 것은 바깥의 소유가 아니라 마음속의 지혜와 자비입니다. 그것만이 떠나는 순간에도 함께할 진정한 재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